자, 드디어 드디어 울버린 티어 쓰리 승급하겠습니다. 아, 정말 오래 걸렸네. 자, 재료 겨우겨우 힘들게 모아서 울버린 티어 쓰리 승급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울버린 자, 풀 세팅 작업하겠습니다. 풀 세팅. 지금 우루 증폭은 다 제가 시켜놨고요. 자, 먼저 세팅하기 전에 상세 정보를 보고 어떤 게 많이 부족한지를 먼저 확인을 합니다. 지금 방어무시는 어, 거의 거진 풀인데, 지금 여기에서 방어무시를 빼고 쿨타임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어디 갔어? 지금 쿨타임이 삼십삼 퍼센트로 많이 어, 낮기 때문에 방어무시가 아니라 스킬 쿨타임으로 하고, 방어무시가 조금 모자랄 거예요. 사십팔이잖아요. 그러면 나머지는 우르로 채우면 될 것 같고, 공속도 지금 백구밖에 안 돼요. 치명타율은 많이 높은데 공속이 많이 낮아요. 그래서 음, 일단은 어, 지금 특수장비는 속박 면역에 백육십 퍼센트 대갑을 끼고 있고, 분노한 헐크의 힘 스킬은 다 올라갔고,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우루에서 이제 결정을, 결론을 내야 되는데, 먼저 물리공격 우루 두 개씩 다 세팅을 합니다. 자, 이렇게 물리 공격력은 다 세팅을 했고, 자, 이제부터는 방어무시와 스킬 쿨타임 풀로 맞추겠습니다. 먼저 방어무시 하나, 방어무시 하나 세팅하고 보면은, 아, 모자라네. 하나 더 해야 돼. 하나 더 해야 되나, 아니면 그래도 그렇지, 좋았어. 이렇게 하면 자, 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스킬 쿨타임, 쿨타임. 자, 쿨타임이 지금 아홉 개가 있는데, 자, 먼저 네 개를 세팅을 했더니 사십팔. 음, 하나 더 해야 되나? 자, 이렇게 하면 쿨타임도 max. 중요한 거는 이제 방어무시, 아니, 방어무시 아니라 공속이죠, 공속. 공속이 지금 많이 느려요. 공속이. 공속을 아무리 이렇게 한다 해도 그렇게 많이 올라가진 않을 텐데. 자, 공속이 백십사까지 올라갔네요. 그래도 백십사. 더 이상은, 어, 공속은 건들 수가 없고, 이제는 치명타율을 조금 올려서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치명타율 하나 이렇게 세팅을 하면은, 자, 최종, 최종 풀 세팅 다 완료했습니다. 자, 물리공격력 이만 사천팔백구십오, 에너지 공격력 만 천오백육십사, 공격속도 백십사 점 공일, 치명타율 사십일 점 구칠, 치명타 피해율 백구십이 점 육구, 방어무시 오십, 스킬 쿨타임 오십, 회복률 백칠십칠, 생명력 오만 천팔백이십사. 야, 생명력 장난 아니구만. 자, 지금 성장 점수로는 사십사 위네요. 자, 유니폼 등급을 올려볼까? 얼마나 올릴 수 있을까? 음, 일단은 최대한 올릴 수 있을 만큼 올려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깃털이 있어야 되네. 아, 젠장할. 깃털이 문제네, 깃털. 음? 강화권이 없어. 근데 얘는 왜 이렇게 표시가 나는 거야? 자, 어쨌든 자, 이렇게 풀 세팅한 울버린입니다. 자, 이제 성능평가 시작을 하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자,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스킬. 자, 카운터 슬래시 스킬은 상대의 공격 타이밍에 맞춰 한번 사용하면 반격을 시도하며, 반격에 성공하면 다음 스킬까지 스킬 피해량 상승 효과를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삼 번 스킬이 반격이거든요. 반격. 이 반격 스킬을, 어, 쓰게 되면은, 쓰게 되면은 적이 만약에 공격을 할 때 삼 번 스킬로 딱 먼저 쓰게 되면은 적의 공격을 막고, 막고, 이게 이제 쉴드가 있잖아요. 뉴기트 스피어 카드. 이 쉴드가 발동을 해서 상대 공격을 막고 바로 반격을 합니다. 반격을 하면서 반격에 성공을 하면은 다음 스킬까지 스킬 피해량 상승 효과, 그러니까 다음 스킬까지 이 어디죠? 이 회 피해량 백 퍼센트 상승, 이 효과가, 어, 이 효과를 얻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삼 번 스킬이 중요합니다. 마비 삼 초와 반격을 하고 이 회 피해량 백 퍼센트 상승 효과가 있다는 것, 그리고 육 히트 피해 가드. 뭐 나머지는 뭐 기존 울버린과 다른 게 없고요. 사 번 스킬이 대상의 회피율을 사십 퍼센트 확률로 무시하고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배리어, 쉴드 모든 피해 면역 효과 관통. 무적은 안 되고요. 모든 피해 면역, 쉴드, 배리어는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관통합니다. 그리고 물리 공격력의 팔십일 퍼센트 물리 피해. 자, 패시브는 에이치피가 구십구 퍼센트 이하일 때 최대 생명력 오 퍼센트 회복. 그리고 리더 티어 투 패시브가 티어 투 패시브가 super armor guard break죠. 모든 방어력 이십 퍼센트 상승, 치명타 피해율 오십 퍼센트 상승, 무조건 치명타율 오십 퍼센트 상승. 그리고 이제 티어 쓰리, 티어 쓰리 스킬. 자, 적의 방어력, 모든 방어력을 오십 퍼센트 감소시키고 일 초마다 사십오 퍼센트 추가 출혈 피해, 탄성 제거하고 자신은 공격 시 방어력 회피율과 무관한 순수 피해량 십 퍼센트를 누적한다. 최대 만까지 누적할 수 있고 최대 누적 피해량에 비례하여 누적된 피해량 일 퍼센트당 모든 공격력 일 퍼센트 상승. 하, 아니, 데미지 증가하는 이 폭이 너무 너무 좁다. 일 퍼센트당 모든 공격력이 일 퍼센트 상승한다는 게, 음, 이게 이제 샤론 로저스에 비하면 샤론 로저스는 십오 퍼센트거든요. 근데 왜 일 퍼센트, 일 퍼센트면은, 아, 마음에 안 들어. 백 퍼센트 확률로 모든 피해 면역 육 초, 팔십 퍼센트 확률로 super armor, barrier, shield 모든 피해 면역 무적 효과까지 관통하는 이 육 번 티어 쓰리 스킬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이 티어 쓰리 스킬 진짜 저 한 번도 아직 못 봤습니다. 한 번도 지금 못 봤는데, 자, 오늘 진짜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번 티어 쓰리 스킬 기대하면서 자, 성능평가 시작하겠습니다. 자, 십이 다시 칠 스루트 먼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뭐 티어 쓰리 울버린, 뭐 티어 투 울버린도 충분히 잡는데, 어, 티어 쓰리 울버린이니까, 어, 뭐 크게 걱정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혼자서 잘 할 거예요. 제가 아주 교육을 잘 시켜놨기 때문에.
울버린의 성능은 뭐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자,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티어 쓰리 울버린. 자, 그리고 엑스포스 유니폼을 입은 울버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반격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솔직히 우리 와이프보다 더 사랑스러워요. 반격기의 매력은 정말 쩔어요, 진짜. 모든 공격의 마지막은 반격기로 방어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 오! 야, 티어 쓰리 스킬 쓰네? 이런 쓸데없는데 왜 티어 쓰리 스킬을 쓰지? 도라지인가? 왜 저기서 저... 역시 에이아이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자, 스루트 잡으러 갑니다. 설마 뭐 여기서 죽거나 그러진 않겠지. 그래도 티어 쓰리인데, 그 울버린인데. 반격기 티어 쓰리 가자. 그렇지. 와, 멋지네. 이게 끝이 아니라고. 자, 멋지게 티어 쓰리 스킬로 마무리했습니다. 스루트쯤이야. 십이 다시 칠이니까. 자, 다음. 자, 바로, 바로 안티맨 잡으러 갑니다. 나는 안티맨의 안티맨이니까. 뭔 소리야? 나는 안티맨의 안티팬이니까. 이것도 해도 저것도 해도 뭐 말이 안 되는구만. <clears throat> 아, 샤론 로저스 이쁘다. 그렇다고 내게 될 순 없지. 오, 퀘이사. 쓸데없는. 자, 정말 울버린 티어 쓰리 정말로 많이 기다렸거든요. 정말로 그만큼 기대도 정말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를. <clears throat> 지금 시간은 새벽 열두 시 이십삼 분, 비교적 아직 이른 시간입니다. 항상 영상 찍을 때는 새벽 세 시, 네 시 이랬었는데 지금 새벽 열두 시면 뭐 아직은 아주 이른 시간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아직까지는 목소리가 멀쩡해요. 정신도 멀쩡하고. 자, 안티맨 잡아보자. 자, 멋지게 티어 쓰리 스킬로 마무리하자. 멋지게.
때가 다가왔다. 가자. 자, 티어 쓰리 가자. 그렇지. 야, 멋지다, 멋지다. 스킬은 정말 간지나네. 스킬은 정말 멋있어요. 자, 바로 타노스 갑니다. 타노스, 타노스 과연 할 수 있을까? 타노스가 제일 불안합니다. 처음에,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안 맞으면 돼요. 근데 이 바보 같은 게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꼭 공격을 먹더라고. 두고 봅시다. 오, 봐봐, 공격 먹잖아. 바보. 자, 어쨌든 자, 그냥 클리어만 하면 돼. 반격기 멋지다. 와, 진짜 반격기 정말 사랑한다 진짜. 제가 이 아무한테나 제가 사랑한다는 말 안 해요. 진짜로 우리 와이프한테도 사랑한 말 안 하거든요. 근데 정말 울버린의 이 반격기만큼은 정말 사랑하고 싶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이십오 초 만에 잡았습니다. 야, 멋지다. 자, 이번에는 얼티밋을 도전을 할 텐데 참 이 계정이 어, 얼티밋 단계가 너무 낮아서 정말 아쉽습니다. 지금 최고 단계가 십구 단계예요. 다른 보스들도 마찬가지고 지금 십오 단계가 지금 최고 단계라서 아, 좀 너무, 어, 싱거운 그런, 아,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 말의 뜻은 너무 쉽게 쉽게 끝나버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요렇게 팀을 해서 자, 프록시마 얼티밋 십구 단계, 십구 단계. 아주 이 단계가 낮다 보니까 너무 싱거울 것 같아. 근데 너는 이쁘다. 하, 어떻게 이렇게 잘 그렸지? 꺼내고 싶네 이거 진짜. 자, 됐고요. 자, 울버린 티어 쓰리 스킬 멋지게 한번 보여주자. 오빠 금방 쭉쭉 탄다니까? 자, 반격기 써볼까요? 반격기 짱! 아, 나 반격기 너무 좋아.
반격기. 짱. 아, 너무 좋아. 변태 같아. 자, 티어 쓰리가 티어 쓰리 스킬 쓸 때가 다가온다. 조심해. 자, 이 번 스킬 쓰고 빠져나오는 센스. 가자. 야, 이, 여기서 끝이 아니거든요. 자, 오, 정말 멋지다, 멋져. 자, 저 근처에서 딱 이 스킬이 끝나면 바로 삼 번 스킬로 반격기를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반격기로. 오, 야야야야야야. 걸릴 뻔했다. 그래서 반격, 아, 야, 팔. 그래서 반격기가 좋은 거예요. 자, 또 티어 쓰리 스킬. 가자. 마무리. 간지, 간지, 간지. 자, 거봐요. 아까 그 모션이 끝이 아닙니다. 끝나고 난 다음에 또 착착착 또 해요. 그 딜이 정말, 어, 무시 못합니다. 자, 이렇게 ultimate 십구 단계 좀 싱거웠지만 그래도 멋진 티어 쓰리 스킬 봤으니까 만족합니다, 저는. 자, 타임라인 배틀을 도전을 해보겠... 뭐야. <laughs> 아, 울버린이 금지 영웅이야. 아, 젠장할. 자, 타임라인 배틀은, 아, 다음에 따로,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자, 티어 쓰리 울버린으로 극한 모드 도전합니다. 아, 저 쉴드 너무하네. 우와, 봤어요? 좋아, 티어 쓰리 반격기 정말. 가자. 우와, <laughs> 뭐야. 와, 장난 아닌데 진짜. 어, 스킬 다시 쓰고 싶다.
아, 티어 쓰리 스킬 써야 되는데 대갑 타이밍 안 맞네. 가자. 들어갔다. 이야, 장난 아니다 진짜. 이게 대화 타이밍만 좀 잘 맞춰서 하면은 점수 잘 나올 것 같은데. 자, 제 결론은 이겁니다. 대전용으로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특장은 재련이나 재생, 초월을 끼고 탐나나 점령전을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얼티밋이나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팀 티어 쓰리, 티어 투네요. 티어 투 데드풀과 울버린과 그 다음에 타노스. 자, 이거 울버린과 데드풀, 이야, 그, 그냥 이겨버리네. 아이고, 나와라 세이버투스. 들어가라 그냥. 이 자식이 나오자마자 죽어버리네. 자, 울버린. 이야, 오, 방금 전에 반격기 있었죠? 이야, 멋있. 자, 타노스, 울버린, 퀵실버. 자, 데드풀, 너 혼자 다 해버려.
<laughs> 어우. 자, 세이버투스. 혼자 해봐. 뭐야, 벌써 죽었어? 뭐 시작하자마자. 아, 나 진짜. 좋아, 데드풀, 아, 좋아, 울버린. 그래, 그래. 너밖에 없다. 네가 다 잡아버려, 그냥. 반격기, 서로 반격기 쓰네, 이것들이. 얘네들이 하루 종일 싸울 것 같은데? 오, 이겼다, 이겼다. 야, 퀵실버, 넌 안 돼. 넌 울버린한테 까불지 마. 반격기 쓰면 될 것 같은데, 반격기. 반격기를 쓰라고. 손대면 톡하고 터지겠구만은. 삼 분 내내 이러고 있겠다. 아우, 진짜. 내일 끝날래? 반격기. 반격기 써도 안 되네. 반격기. 그렇지, 이렇게. 이래서 반격기가 좋아요. <laughs> 제가 눌렀습니다. 반격기 하도 오래 싸워가지고. 자, 데드풀아, 울버린 잡아버려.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기대도 안 한다 나는. 와우, 울버린 짱. 와우. 야, 설마 울버린 혼자 다 잡는 거야? 이야.